네.
왜 오셨습니까?
월요일 날 출국하실 거고요.
그, 네, 거기랑 리프팅 하려고 하는데 올리지오
아,
올리지오 하실 거고 울쎄라나 이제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하고 계세요.
많이 하면 안 돼. 마르신 분이라 울쎄라 이십 샷만.
네, 많이 이십 샷?
음, 이십 샷만. 이십 샷만 살짝 하고, 여기는 사실 보톡스를 좀 해주는 게 좋아요.
입가 살짝 보셔서.
입가 팔자 보톡스. 보톡스를 사실 자주 하면 좋은데 그게 좀 아쉽긴 하다.
여기 밑에 꺼진 것도 말씀하시거든요.
얼마나 해요?
원래는 뭐 두세 달에 한 번씩 하면 제일 좋아요.
어, 제염이에요.
한 삼 개월에 한 번씩 들어오니까.
음. 아, 들어올 때마다 옷 사세요.
그럴까요?
왜냐면 이거 다른 데서 안 해요, 여기는.
그러니까요.
아, 그리고 여기는 할 거면은 여기도 싫으신가 보구나.
네, 밑에
네, 이게,
네,
파인
이게, 이게 너무 파여서
내가 하는 리쥬란 일 씨씨만 해.
일 씨씨로.
리쥬란 너무 아프잖아요.
제가 하면 안 아파요.
그 원장님에서 원장님 한 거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
네. 안 아픈 걸로 할 거예요. 원래는 필러가 제일 좋은데 필러 위험해서 제가, 아, 저도 권해드리고 싶지 않아요.
다른 필러는 안 하고 싶고요.
오, 선생님, 올리지오.
어. 올리지오는 나쁘지 않아요.
어,
일단 먼저 이거 하고 바로 올리지 마세요.
올리지오 안 해?
당일에 같이 하시는 게 좋긴 해요.
그래요? 너무 많이 해. 이거 좀 괜찮아요.
아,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. 걱정, 되게 조금 조금씩 알려준 거예요. 제가 알려준 게.
그래요?
선생님, 그, 그, 소프웨이브랑 셀프?
어, 음. 음.
그런 건 어떤 거예요?
어머님은 사실 셰르프보다는 소프웨이브 하시는 게 나아요.
어,
셰르프는 살 좀 마른 사람들이 좋아요.
아,
어. 그런데 걔가 안 아픈 건 장점이에요. 써마지나 이런 거에 비하면.
아,
써마지가 조금 진도, 인두로 지지는 느낌이 있는데, 올리지온 근데 안 아파요.
어,
올리지온 원래 약한 거니까.
어, 아, 맞아. 올리지오는 안 하고.
올리지온 안 아파요. 근데 걔는 강도가 약해서 그런 거고, 셰르프는 써마지만큼 강도가 센데 안 아픈 게 장점이에요.
어, 아, 그 살, 얼굴 살이 많이 파이진 않나요, 제가?
네. 근데 비싸지 더. 아, 그 저희가 제가 직접 디자인 다 해드려요. 그래서 제가 직접 디자인 해드려요.
그러면 어머니는 소프웨이브가 더 나으시다는 거죠.
그러면.
소프도 좋고 셰르프도 좋고 다 좋아요. 근데 제일 비싼 게 셰르프고, 그 다음에 소프고, 올리지오는 좀 저렴한 편이고.
일단 처음이니까 올리죠.
어.